안녕하세요, 킹구리예요. 오늘은 렉사르의 사냥꾼 마냥 무지성으로 쫓아오는 도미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도미걸들은 번화가에서 이 인 일 조로 다니는데 한 명은 베테랑이고 한 명은 수련생이에요. 그리고 주로 혼자 다니는 사람을 노리는데 특히 여성에게 더 많이 다가갑니다. 그 이유는 여자가 남자보다 미신 같은 거에 더 심취하잖아요. 그 다음에 아웃사이더 빙의 한 거 마냥 말을 존나 빠르게 해서 뇌절 스킬을 사용하는데 대충 요약하자면
편의점이 어디에 있나요? 국민은행은 어디에 있어요?
요즘 같은 시대에 그냥 핸드폰만 쳐봐도 바로 나오는 걸 이런 쌉소리를 하면서 말을 겁니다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도미걸이
우리는 인생 공부하는 사람들인데 당신의 기운은 좋은데 적신이 가로막고 있어서요. 물 한 잔 베풀어 주셔서 얘기 좀 하실까요?
개 지랄을 하는데 여기서 넘어가시면 돈 뜯기고 인생 지읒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상 제가 수원역에서 겪었던 경험담이라 약간 분노가 치밀어 올랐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